자, 밤 치는 겁니다. 아, 이게 무슨 저 광명시장 저 제32-2번에 조기론 그 저기 사장님이 저 밤 칩니다. 밤까 아 하세 예, 밤깐. 야, 요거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계속 해야지. 밤 칩니다.
하지 마.
아, 나 이게 아니 뭐 잘하는 거요? 이렇게 손도 안 다치고 밤만 까는 거 봐요.
부지런해.
반대는 언제 까? 아니, 반대는 언제 까?
고모부님 손 떨리시는 것 같은데.
이렇게 부들부들 떨어.
그게 그거 한다니까 손 떨리지.
아니,
안주도 없구만. 가지고 그렇게 먹는 게야.
이제 없어요. 뒤집어서 해요. 다 까놓은 걸 살점만 나가지.
아유, 왜 그래?
아니요.
아무 소리 하지 마.
아, 그냥.
아우, 아, 휴지 갖고, 아, 더워 죽겠어.
아, 자, 해봐, 해봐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자, 자, 일단 해. 일단, 일단.
더워 죽겠어.
뭐 끝난겨?
저기.
아니, 그냥 해, 계속.
아니, 잘못하면 손 다쳐.
아니, 계속 해요.
아, 더워 죽겠어.
그걸 왜 찍느라고 그래요?
아, 그건 왜 찍어?
우리 저 잔디파들도 이렇게 까라고 한번 하라고 하는 거야. 뭐 이렇게 오래 걸리면 안 되지. 얼른 까요. 반절 깠으니까. 야, 이러고 까면 뭐.
아이씨. 아, 저리 가. <laughs>
그거 편집해야 되겠다.
아니야, 우리는 안 해. 무식해서.
구독자들 도망가, 짜증나니까.
3명 도망갔다니까. 2명인가? 55명인데 지금 53명이야. 2명이 도망갔어. 아니, 근데 이 칼도 이렇게 쓰기도 힘든데 이렇게 하네.
아, 밤 칠 땐 다 저렇게 하죠.
아니, 밤 잘 쳐.
우리 충청북도 옥천에서는 이렇게 안 쳐.
아유, 아무도 우리 식구는 할지도 몰라.
할지도 몰라. 이렇게 안 했지. 야, 이 짝이 이렇게 치네. 오, 칼이 빠른,
그리고 몇십 년을 그렇게 했는데 제사 지낼 때.
아니, 칼이 빠른 거야. 대충 이렇게 흔드는 거야.
그러니까 나는 밤 까는 걸 안 샀어.
그래도 까지잖아.
와, 이, 뭐 하는 거 같긴 해.
안 사봤어.
뭐 작두는 아닌데.
아, 나 저 밤 치는 거 텔레비에서 봤어.
밤 치는 게 이렇게.
저렇게 치더라고. 근데 우린 도저히 못해.
우아래로 이쁘네.
큰일 나. 이거 손 나간다.
여기 못해.
오, 밤을 저렇게 까네.
그냥 사과 깎듯이 이렇게 돌려서 하지. 아이고, 안 된다니까.
오, 홀랑 나가는 살점이 많네.
많아.
아깝다. 우리 충청도에서는 잠깐 아까운데 뭐 이리저리 다 잘라버리고.
그게 정성이야. 뭘 하나를 해도 대충대충 이게 제사 음식은 대충대충 하는 게
그러지.
아니, 목수가 나무 이리 잘리고 저리 잘리고 하고 쓸나무는 별로 없다잖아.
아니라고.
막 그냥 한 5m 올라? 풍량 2개? 이게. 됐어, 여기까지.
오빠, 나 이거 한쪽 먹어.
내가 볼 적에는.
됐어, 그만. 저기까지.
아, 이쁘네.
더워 죽겠어.
야, 너 감이나 먹어.
어유. 오케이, 오케이.
아유.